안녕하세요. 공부 방법을 전하는 민동필입니다. TV 똥덩이 이 프로그램은 밴쿠버 중앙일보와 PonderEd Education 제 회사가 함께 계획하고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제가 항상 이 주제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서론을 이야기하다 보면은 이 일부가 서론만 이야기하다 엉뚱한 주제와는 좀 다른 이야기로 끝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인데 지난번에도 이제 뭐 그랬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번 것도 그렇고 뭐 일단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로 들어갈게요. 제가 굳이 제가 이제 사실 예전에 이거는 제가 벌써 한 4, 5년 전부터였죠. 인공지능이 처음 나왔을 때 학생들에게 이제 그 비유를 하면서 공부 방법과 인간의 두뇌와 인공지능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해가면서 할 때 모아놨던 자료들이 있어요. 그게 3년, 4년, 제가 최근 제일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를 했던 자료들이 아마 한 3, 4년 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때만 해도 제가 굳이 여기서 이제 그 인터넷을 띄워가지고 그 기사 내용들을 불러오진 않겠습니다. 왜냐면 워낙에 많이 알려진 것들이니까. 그게 뭐가 있냐면은 지금은 뭐 챗 GPT인가 그게 있죠. 그거 말고 뭐 예전에 있던 걸로 제가 이제 생각나는 걸로 하면 알파고 있잖아요. 예, 알파고. 이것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였냐면은 이 의사들을 대신해서 그 질병을 진단하는, 예, 질병을 진단하는 그런 이 저희 뭐죠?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 제가 대표적인 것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소설을, 물론 이게 이제 그 인공지능이 완벽하게 다 쓴 게 아니라 인간이 조금 거기다가 이렇게 처음에 뭐를 잡아놓고, 제가 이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기 때문에 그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거 이런 식으로 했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그 이야기들을 인공지능이 쓴, 예, 바로 그것 한 3개 정도가 이제 기억이 나는데, 사실 알파고 전에 예전에 체스 게임에서 컴퓨터와 인간의 대결 그래가지고 좀 유명하게 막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신문에 나온 적도 있었죠. 제가 그 굉장히 오래전 얘기인데, 아무튼 이 이야기들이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네, 새로운 이야기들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딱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과연 이 사람들의 그 삶이 어떤 방향으로 흐를 것인가? 이런 인공지능을 통해서 과연 인간의 삶이 더 자유로워지고 더 여유가 있고 이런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또 내가 외로울 때 인공지능이 대화를 해가면서 나를 그 외롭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이것들이 그 가능한 미래일까? 사실 가능은 하죠. 네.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러면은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마 그 제가 신문 기사에서도 아마 읽었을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종종 그 뭐라 그럴까요? 이 그 skeptical하다 그러잖아요. 왜 의아해한다? 좀 회의적이다. 아, 회의적이라는 표현이 맞겠네요. 좀 회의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특히 어떤 데서냐면은 바로 이 저기 뭐죠? 사람의 감정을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은 그거를 들어가면서 대화를 해가면서 그 속에서 그 사람과 그 사람을 외롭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역할. 이렇게 놓고 보면 거기에는 감정이라고 하는 게 포함이 되잖아요. 그런데 많은 그 사람들이 감정은 인간이 그 어떤 가져야 하는 가장 그 기본적인 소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감정이 없으면 인간일 수가 있느냐? 물론 그렇죠. 감정이 없으면 인간이 존재할 수가 없겠죠. 사랑하는 감정이 없으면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이라는 감정이 없으면은 자식을 낳아서 자식을 돌보면서 키우려고 할까요? 아닐 거거든요. 네. 물론 이제 그 동물들 중에는 이 진화의 과정을 동물들의 진화의 과정을 살펴보면 인간의 그런 어떤 그 삶도 그대로 반영이 되는데 이 사회 문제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흔히 얘기하는 사회 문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이것이 그 인간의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요게 이제 제가 다음번에 생각하고 있는 그 제 주제 중에 하나인데 제가 그 저희 뭐야 5월 달에는 이제 여기 없기 때문에 그 이거를 건너뛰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한 달에 주제 하나씩 하니까 제가 5월 달 되기 전에 요 문제를 가지고 기억이 난다면 예, 사회 문제를 가지고 실제로 이제 따로 이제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이 한 편을 만들어서 이제 그 영상을 만들 생각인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요, 이 사회 문제를 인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이제 요거는 맛배기로만 보여드릴게요. 요즘 흔히 얘기하는 다 지워져 버리네. 학교폭력. 뭐 상관없습니다. 네. 학교폭력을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그 어떤 인간의 그런 어떤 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아니에요. 네. 이거는 권력이 있는 애들 또는 힘이 있는 권력 또는 힘이 있는 애들은 그 동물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을 차지해요. 그 모든 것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개체는 도태를 시키고 말 그대로 죽이는 거예요. 죽이기까지 해요. 실제로. 네. 그렇게까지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학교 폭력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이 인간의 문제인가? 아니에요. 이거는 동물적 본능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은, 이거는 사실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그래서 동물을 자꾸 인간에 비교하면서 동물적인 삶을 이야기를 하는데, 학교폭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동물적 본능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야생에서는 실제로 동물들을 억압시켜가면서 내가 살아남을 확률을 키워요. 그런데 여러분들 거기에는 야생에 있는 동물들은요, 한 가지를 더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도전. 왜? 도전을 하지를 않으면 그 진화, 나를 통해서 내가 힘을 더 가지거나 아니면 기술을 더 늘리거나 이런 도전이 없으면 내 자손이 살아남을 확률이 줄어요. 그러니까 내가 힘든 상대와 싸움을 하는 도전을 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함께 존재를 하는 거죠. 나에게 내가 봐서 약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도태를 시키는 그런 면이 존재를 한다라고 한다면, 또 한편에서 뭐가 있냐면은 나보다 힘이 센 상대와 도전을 해가지고 내가 이겨가면서 내 힘을 키워가는으로써 자손의 생존 확률을 늘려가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야생에서예요. 야생. 근데 집에서 길들여진 개나 고양이들은 그렇진 않죠. 도전을 할 이유가 없어요. 사냥을 내가 나서서 그 힘든 상대를 골라서 사냥을 한다든가 다른 고양이와 싸워가지고 한번 내가 붙어본다든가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저 있는 속에서 서열을 만들고 서로 도태를 시키는 그런 형태로 가죠. 그런데 학교 폭력이 딱 여기에 들어가요. 그게 뭐냐면은 도전을 하기보다는, 왜? 인간의 두뇌는요, 도전을 할 때 계속 발달을 해요. 그러면은 인간의 두뇌, 이거는 이제 인간 세계예요. 인간의 두뇌도 계속 도전을 하면서 내가 이 정도였는데 쟤는 나보다 사고력이 좀 더 뛰어난 것 같은데 그럼 난 쟤한테 한번 도전해 볼래. 그러면서 걔를 넘어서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하고 뭔가를 생각을 하고 뛰어가잖아요. 사업을 키워가는 것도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런데 그런 도전할 힘이 없는 사람들은 그 도전을 통해서 성취감을 얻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반대로 상대방을 도태시켜가면서 내 힘을 통해서 내 힘을 알려가면서 상대적으로 내 스스로에 대한 삶의 내 능력에 대한 그 안도감? 아, 나는 그래도 힘이 이렇게 있으니까 쟤를 괴롭힐 수 있어 라고 하는 상대적인 그 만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여러분들은 학교 폭력을 저지르는 그 학생들이라든가 직장에서 왕따를 하는 그런 직장 상사라든가 동료라든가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힘이 있어서 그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요, 이 두뇌는 인간으로서 도전을 해가면서 무엇인가를 헤쳐나갈 만한 능력 또는 힘이 없으니까 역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기득권이죠. 이게 기득권. 네. 기득권의 힘을 빌려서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그러니까 욕심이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만족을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 한마디로 길들여진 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들을, 야, 쟤는 부모가 잘나서 뭐 그래가면서 그래가지고 돈이 있어서 학교 저희 다른 학생들을 괴롭혀가면서 폭력을 휘두르고 그래서 돈으로 빠져나가고 이렇게 바라보시죠? 저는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저는 바라보는 게, 아이고, 얼마나 잘 길들여진 개면 인간도 못 되고 개로서 저렇게 열심히 지저대면서 살아가나. 진짜 말 그대로 진짜 개는 그런 사람들이 개라는 얘기입니다. 길들여진 개. 그것도 야생의 개가 아닙니다. 야생의 개는요, 두려운 상대죠. 사실상. 야생에서 한번 개 만나보세요. 어떤가? 나한테 덤비지 않을까? 무서워요. 네. 바로 그런 거라는 겁니다. 자, 이것처럼 이 사람들이 가진 그 두뇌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 두뇌 능력이 예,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동물적인 것은 본능적으로 주어진 거고, 예, 그리고 이 제 인간으로서의 그런 어떤 두뇌 능력은 말 그대로 사고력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인데, 그래서 이제 제가 감정 얘기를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왔잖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는 아, 이게 저희 뭐죠? 감정이라고 하는 것. 이 얘기가 왜 이쪽으로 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감정으로 다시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결고리를 제가 잊어먹어가지고요. 자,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인간이 감정이 없으면은 인간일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요, 가장 그 기본 바탕에 깔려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인간 세상에서 발전을 하는 그 단계로 가는 데에서는 오히려 작용을 못합니다. 자, 그런데 인공지능이 관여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요. 인공지능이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외롭고 그런데 전화를 했더니 뭐가 받았는데 사람인 것처럼 대화를 했더니 대화가 통해요. 대화가 통한다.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통해서 내가 진짜 위로를 얻고 어떤 그 삶의 편안함을 얻을 수 있는가? 아닙니다. 예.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그 속에서 내가 인공지능을 통해서 내가 실제 위안을 얻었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요, 길들여진 그냥 애완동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 인공지능이, 제가 소설 얘기를 꺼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실제로 인공지능이 쓴 소설이 이 상을 받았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인터넷에 찾으면은 그 기록은 다 나옵니다. 이게 한글판이 있는지 한글 버전의 그 뉴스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인공지능이 쓴 소설이 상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소설도 그렇고 TV에서 이 드라마를 만드는 사람들 또는 노래, 연극 이런 거를 하는 사람들 다 공통적으로 하는 게 뭔지 아세요? 감정을, 사람들의 감정을 어떻게 울리고 웃기냐, 울리고 웃기나, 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인공지능이 소설을 쓸 때요, 그 소설 속에 인공지능이 감정을 알아서 썼을까요? 아니에요. 인공지능이 소설을 쓰면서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감정이 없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그 감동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분석을 해서 어떤 표현이 감동을 받게 만드는지를 봐가면서 그거를 조합을 시켜가지고 그걸 가지고 분석을 해서 사람들에게 접근을 하는 방법을 내놓는 거예요. 그랬다가 사람들이 반응하는 걸 보고 다시금 그거를 조작을 해가면서 익혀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보다 감정을 가지고 울리고 웃기고 마음 놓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인공지능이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앞으로 박수치고 웃으면서 좋아하고, 인공지능이 그 슬픈 이야기를 쭉 만들어 놓으면 울고 슬퍼하면서 거기에 공감하면서 엉엉엉 운다. 이게 뭘까요? 인공지능에 의해서 길들여진 인간이 되는다는 거죠. 길들여지는 인간. 뭐에 의해서? 인공지능에. 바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것이 딱 그 지금 감정만 제가 얘기를 했죠. 알파고는 어떨까요? 그리고 그 의료 그 시스템에 들어간 인공지능, 그러니까 이제 진단, 병을 진단하는 인공지능, 그 이야기를 제가 이제 요 다음 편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인류의 미래가 어떻게 바뀌어갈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깊이 있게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학교 폭력 얘기가 연결고리를 중간에 잊어버리는 바람에 제가 그 화면을 다 지워가지고 까먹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연결고리를 잘 못 만들었는데 그 점은 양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음 편에서 뵐게요.